그 매매일지 메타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달라 해서 별거 없고요. 사실 이제 매매일지를 쓴 이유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자면, 내가 지금 현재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객관적인 지표로 보여주는 게 이게 매매일지예요, 사실. 그래서 뭐 제가 쓰는 매매일지를 보시면 어 일단 잔고를 적고 그 전날과 잔고를 대비해가지고 이렇게 하루치 일당을 적고, 여기다 메모에다가 내가 뭘로 매매를 했는지랑 내가 뭘로 잃었는지랑 내가 이번 매매에서 뭘로 잘못했고 그거를 어느 정도 적어놔요. 내가 다시 이걸 이 기록을 봤을 때 내가 어디서 당했는지 확실하게 아, 난 여기 위에서 당했네, 이런 느낌으로 이제 알 수 기억이 나게끔 적어놔요. 이거를 이제 하나하나 적어놓으면 결국 그게 하나의 차트가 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차트를 이렇게 하나 뽑아놓고 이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지 지금 우하향을 하고 있는지를 시각적인 데이터를 볼 수 있는데, 왜 이걸 이렇게 해야 되냐? 이게 사람은 아무래도 이제 시각적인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요. 이게 시각적으로 이게 눈에 보이지 않으면 사람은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이제 메타인지하기가 좀 어려워요. 이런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뭐 예를 들어 오늘 천만 원을 날렸어요. 그런데 다음날에 오백만 원을 벌었어요. 근데 이게 사람이라는 게 전날에 천만 원 날렸는데 다음날에 오백만 원을 벌게 되면요, 이게 참 신기한 게 오백만 원을 날린 사람인데 그 다음날 그 현재 기준에서는 그날 오백만 원을 벌어가지고 뭔가 왠지 몰라도 기분이 좋아져요. 오늘 시점 기준에서 오백만 원 벌었으니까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게 그 토탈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잖아요. 그래서 결국에는 그 시각적인 데이터를 좀 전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결국 데이 트레이딩이라는 게 매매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큰 수의 법칙에 의해서 내가 잘하고 있는 트레이더라면 우상향을 하고 있을 테고, 만약에 내가 잘하지 못하고 있는 트레이더라면 우하향을 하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는 내 시드 그래프도 차트가 그려지고 그 차트에서 추세라는 게 존재한다. 그 추세가 꺾이는 시점에서는 분명 내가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시각적인 데이터를 보고 내가 내 시드 그래프의 우상향 그 차트가 깨져버리면 내 시드 비중을 좀 줄이던지 이런 식으로 자기의 메타인지, 자기 객관화를 통해서 내가 매매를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다. 그런 이유에서 저는 매매일지를 쓰게 되었고, 저는 좀 미친놈이긴 한데 그거 알아요? 신기한 게 모든 차트에는 추세라는 게 존재해요. 그게 코인 그래프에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의 시드 그래프에도 추세라는 차트가, 차트의 법칙이 적용되는 거 알아요? 여기서 제가 작도를 해볼게요. 형들이 맨날 미친놈이라고 하는데 이게 진짜 기가 막히게 맞아요. 뭐 이런 식으로. 물론 이게 항상 들어맞는 건 아니지만 흔하디 흔한 뭐 고점과 고점을 이어라 했을 때도 분명히 존재한단 말이죠. 이게 내가 여기까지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했는데 사실 이 포인트부터는 우상향이 깨진 겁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그 차트 흐름의 우상향이 이 구간에서 깨졌죠. 여기서도 깨지고 여기서도 깨졌죠. 그리고 이게 깨지고 나서 반등을 하면서 retest 구간을 걸치게 됩니다. 여기가 retest 구간이에요. retest 구간. 그래서 여기서 저항을 받고 눌리게 돼요. 눌리고 이 지지선에서 딱 기깔나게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잖아요. 여기서 저항받고 지지받고. 이게 진짜 소름이 끼치는 게 내 시드 그래프가 지지대가 있고 저항이 있어. 이 농담이 아니라 진짜 이게 있어요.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여기서부터 뭘 했는 줄 알아요? 이 구간에서는 저는 scalping만 했고 요 구간부터는 스윙을 한 거예요. 제가 무슨 차이인지 알겠어요? 저는 여기서까지는 완벽한 우상향을 타는 트레이더였고 정확히 이 기점으로부터 스윙을 하기 시작하면서 내 우상향이 깨진 거야. 그러면 장기 추세가 깨졌다는 거는 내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하는 트레이더였는데 뭔가 내가 뭔가의 변화에 의해서 우상향이 깨져버린 거예요. 그 깨져버린 원인을 찾고 그 내 매매 폼을 원래대로 돌려야 되는데 저는 그걸 하지 않았죠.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드 사십억에서부터 칠십억까지의 사이에 대한 상승 추세에서도 깨져버렸죠. 그러고 나서 스윙으로 어떻게 대폭발해가지고 올라왔는데 또 저항을 맞게 됩니다. 그래서 눌리다가 이 장기 추세에서 여기서 제가 반등을 시켜요. 제가 솔직히 코인을 하는 재미는 제 시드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차트를 그리는 그런 재미로 매매를 하셨다고 보면 되고요. 그래서 내, 나 저 같은 경우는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이 포인트에서 어느 정도의 스트레스를 받냐면 어, 죽을 것 같다. 난 이제 못 올라, 여기서 못 올라가면 중, 우상향할 수 있는 트레이더가 아니다. 트레이딩으로만 밥 먹고 살고 이제 앞으로 내가 제일 잘하는 게 트레이딩인데 그 트레이딩이 이제 우상향이 깨졌구나. 내가 잘못됐구나. 여기 깨지는 순간 우상향이 안 될 것이다. 내가 잘못될 것이다. 라고 생각을 하고 이 구간이 올 때마다 이, 이 상승 추세가 깨지려고 할 때마다 공황장애가 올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아요. 어느 정도냐면 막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. 이게 정신적으로 이게 스트레스를 받아요. 이게 내가 돈이 몇십억 있어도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 왜냐? 난 이 차트만 보고 살았으니까. 백칠십만 원대부터 올라올 때까지 난 이 차트 하나만 보고 이 차트를 우상향시키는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이 우상향시키는 게임이 일 년이 넘게 우상향이 되다가 이게 깨져버린 거야. 그러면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. 제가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나서 여기 기점으로 제가 매매일지를 안 적게 됩니다. 왜냐? 그 매매에 영향을 가는 거예요. 아, 내가 이 매매일지가 쓰는 건 좋은데 강박증이 생겼구나. 이게 우상향이 꺾였다고 해서 내 삶이 불행해지면 안 되는데 이 우상향이 꺾였다는 거 하나의 의미에 내가 너무 이제 몰두해가지고 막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나는 거예요. 이게 이 전고점까지 뚫고 올라오지 않은 이상 나는 이제 불행한 거야, 항상. 그래서 이게 아, 정신적으로는 좋은 게 아니구나라는 걸 제가 한번 판단하게 되고 이 화살표 표시한 이때부터는 제가 매매일지를 안 쓰게 돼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매매일지를 쓴 구간은 정말 이게 이렇게 굴곡이 많이 보이는데 이 구간에선 띄엄띄엄으로 매매일지를 쓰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선으로 나오죠. 점, 점 단위로. 그래서 제가 매매일지를 안 썼는데, 그리고 스윙을 하기 때문에 잘 안 쓴 것도 맞는데, 결국에는 내가 이제 매매일지를 쓰고 강박증까지 생겼지만 그 스트레스 받고 보수적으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우상향을 할 수 있었다라는 점.
고려했을 때는 매매일지를 쓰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이게 매매일지가 우상향이 깨진다 하더라도 회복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, 이게 깨졌다고 해서 내 삶이 불행해지거나 그러면 안 된다 라는 걸 제가 이제 많이 느꼈습니다. 일반 분들이 이해를 하실지 모르겠어요. 왜냐면 돈을 조금 잃어도 고가 대비 얼마 안 잃었는데 그래도 몇십억이나 있는데, 한 몇 억 잃고 이제 몇십억이 있는데 왜 스트레스를 받냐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내 삶은 이거였다. 이제는 저도 다시 데이 트레이더가 됐기 때문에 매매일지를 다시 쓰려고 노력을 해서 지금 쓰고 있다. 그래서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결국은 사람이라는 게 이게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객관적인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잘 봐야 되는데, 그 객관적인 데이터가 이제 저는 매매일지를 쓰고 그거를 시드 그래프를 차트 그래프를 만들어 놓고 그 차트 그래프에서 우상향을 시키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. 결국에는 데이 트레이더는 그 자기가 좋은 트레이더라면 결국엔 큰 수의 법칙에 의해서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데이터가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우상향을 해야 되는 게 정상적인 트레이더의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그래서 너무 몰입을 한다기보다는 내가 지금 현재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데이터로는 정말 이거만큼 좋은 게 없다고 생각하고요. 데이 트레이더라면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. 양식은 제 텔레그램 방에 매매일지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여기 하나가 나오는데요. 댓글 보시면 여기 매매일지 양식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서 다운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까지가 이제 매매일지를 쓰는 방법과 그 매매일지를 통해서 자기 객관화를 하는 그런 좋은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하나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.